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마음에 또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박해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권면을 해줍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이렇게 성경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말씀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히브리서 전체적으로 보아도 중요한 말씀이에요. 믿음의 경주에 대한 이야기가 히브리서의 말씀이거든요. 우리가 어떻게 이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것이냐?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시작할 때 붙잡은 것을 끝까지 견고하게 마지막까지 붙잡으면 너희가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의 경주를 하다 보면은 이런저런 일로 우리의 마음이 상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낙심한 일을 만나기도 합니다. 몸이 병들기도 할 것이고요. 어려운 시험이 우리 마음에 또 짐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우리가 낙심하고 좌절하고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일을 만나도 우리가 처음에 붙잡은 것을 견고하게 끝까지 붙들고 살아가면은 결국에는 승리하게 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기자가 권면하기를 처음에 붙잡은 것 끝까지 붙잡아라, 이렇게 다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중간에 흔들리지 마시고요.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지금 붙잡고 있는 이 믿음을 가지고 지금 기도하는 이 자리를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붙들고 나가면은 마지막에 결국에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에도 근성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을요 매우 쉽게 또 혹은 너무 말랑말랑하게 생각하면요 매우 어리석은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기도 하고요, 매일 날마다 만나 메추라기로 우리를 먹이기도 하시고요, 우리를 돌보주시고 보호하시는 것 틀림없는 사실임에 맞습니다. 절대적으로 맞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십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이 믿음의 경주를 너무 쉽게 생각하면은 자칫 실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믿음의 경주는요 하나님 때문에 안전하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것으로 말미암아 매우 감격하고 벅찬 일임에 틀림이 없지만 또 이 믿음의 경주는요 한편으로는 매우 좁은 길이라고 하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매우 힘든 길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신앙생활은 너무 나긋나긋하게 쉬운 일이야 생각할 때 자칫 넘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신앙의 근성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려운 일을 만나도 놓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처음에 붙잡은 것을 끝까지 붙들 수 있는 이 신앙의 근성이 있을 때 우리가 마지막까지 믿음의 경주를 감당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뒤로 물러서지 않습니다. 내가 어려운 일을 만나고 내가 힘든 사람을 만나도 내가 포기하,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이것이 신앙의 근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내가 처음에 붙잡은 것을 마지막까지 견고하게 붙들 수 있겠느냐? 이 신앙의 근성이 너에게 힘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도요, 여러분 믿음이 여러분 우리 행복한 것이고 감사한 것이고 축복스러운 이름에 맞지만 여러분 이 신앙의 근성이 있어서요 마지막까지 승리하시는 우리 빛의교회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이 신앙의 근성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가? 오늘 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우리의 이 신앙의 근성을 가지고요 삼가 조심하며 살아가야 된다 이야기하고 있어요. 따라해 보십시다. 삼가 조심하며 살아가십시다. 우리 십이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의 말씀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아멘. 중요한 것은요, 형제들아 너희가 삼가 동그라미 치시고요, 맨 마지막에, 나와, 마지막에 보면요 조심할 것이요. 이게 우리 신앙생활의 지혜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너무 나긋나긋하게 할 것이 아니라 삼가 조심하며 살아가는 거, 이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조심하라라고 하는 말은요 주의하라 말일 것입니다. 늘 깨어 있어라 이런 말일 것입니다. 눈을 크게 뜨고 지켜 바라봐야 된다 이런 말이기도 할 것이에요. 그것이 주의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요 우리의 삶을 주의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요 잠들지 말고 늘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어, 자칫 어, 실족하지는 않을까? 우리가 우리 발밑을 바라보면서 우리 믿음의 경주의 그 길을 바라보면서 늘 깨어서 눈을 크게 뜨고 바라볼 때 우리가 넘어지지 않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행여나 사단이 나의 삶에 올무를 놓지는 않을까? 행여나 우는 사자와 같이 나를 삼키려고 달려들고 있지는 않을까? 늘 깨어 있어야지만 우리가 넘어지지 않는 거예요. 속지 않는 거예요. 실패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히브리서 기자가 무엇이라고 우리에게 권면해주고 있는가? 삼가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어제 말씀하고 연결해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어제 히브리서 기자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믿음의 경주에서 성숙한 삶을 살 수 있을까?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는 거예요. 예수를 깊이 생각해야지만 우리가 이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합니다. 그것이 삼 장의 전반부 말씀이었다면요, 후반부에 한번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첫 번째 예수를 깊이 생각한다면 두 번째는요 삼가 조심해야지만 믿음의 경주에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삼가 조심해야 될 것일까? 오늘 십이 절의 말씀에는요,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는 악한 생각에 빠지지 않도록 삼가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이 절의 말씀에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누가 믿지 아니하거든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 떨어지게 될 수 있을지 모르니까는 너 조심해야 됩니다. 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 마음에 악한 마음이 들지 않도록, 너희 마음에 악한 생각이 들지 않도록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 하다 보면요, 자칫 잘못하게 되면은 아이고 힘든데 오늘 교회 가지 말아야겠다. 내가 어제 늦게까지 일했는데 오늘 새벽 예배 하루 쉬어야겠다. 힘든 일을 만났다고요? 내가 좀 어려운 사람을 만났다고 해서 내가 신앙도 포기하고 오늘 교회도 가지 않고 그냥 오늘 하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 들 때마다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제가 오늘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들, 들 때가 있어요. 아, 오늘 좀 쉬어야겠다. 내가 그런 사람 만났는데 내가 뭐 교회 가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오늘 성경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 앞에 떨어질까? 이 생각이 들 때마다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맞아요. 사랑하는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가? 우리 마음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우리의 입술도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의 마음과 입술을 조심한 사람이 누구였는가? 욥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욥이 고난이 찾아왔을 때 욥이 마음을 지키려고 애를 쓰지 않았습니까? 자기 아내가 욥을, 욥의 마음을 힘들게 할 때 욥이 무엇이라 말합니까? 내 입술까지 조심하려고 욥이 몸부림치지 않았습니까? 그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욥기 이 장 십 절의 말씀이요. 한번 봅시다. 시작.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여자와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욥이 큰 고난 가운데 마음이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그 상황 속에서 욥이 마음을 지키려고 한 거예요. 마음을 지키고 있었는데 또 아내가 자기의 마음을 이렇게 이렇게 힘들게 하니까요, 내가 입술로는 범죄하지 않겠다, 입술도 지키며 살아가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욥이 결국에 복을 받은 비결이다. 또 이렇게 말하는 것은 좀 그렇지만 또 그 말이 맞는 말이기도 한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욥이 칭찬받을 만한 것이 무엇인가? 그 고난 속에서도요, 처음 붙잡고 있었던 것을 마지막까지 붙잡은 거예요. 삶과 자신의 마음을 조심하고 입술을 조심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갔게 하나님이 욥을 보시고 칭찬하시고 귀하다 여긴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어려운 일 만나도 여러분의 마음을 삼가 조심하여 지키고, 마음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입술도 지키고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발자국마다 지켜나갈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오늘 성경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십삼 절 말씀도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 시작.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완고하지 않 아멘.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여러분 삼 장에서 가장 많이 반복되는 단어 중에 하나가 오늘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어저께도 오늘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묵상했고요. 오늘 말씀에도 오늘이라는 단어가 또 다시 한번 반복되지 않습니까? 오늘이라고 일컫는 동안에 우리가 조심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지혜로운 신앙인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요, 과거의 것에 매여 있어도 안 되고요. 또 우리의 신앙은요, 내일로 미루는 신앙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오늘이라고 일컫는 지금 이 순간 속에 충실할 줄 아는 것이 어, 지혜로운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적지 않은 사람들이 내 과거에 매여서 살아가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내가 옛날에 얼마나 많이 봉사했는데, 내가 옛날에 얼마나 많이 충성스럽게 살았는데, 내가 옛날에 얼마나 많은 것을 했는데, 이거 다 그의 신앙이 과거에 매여 있는 사람인 거예요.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여전히 광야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신앙이 이렇습니다. 내가 과거에 이렇게 헌신했고 이렇게 봉사했고 내가 이런 일들을 했고, 이 과거에 매여 사는 신앙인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요, 그의 신앙이 자꾸 내일로 미루는 사람도 있습니다. 내가 오늘 순종해야 될 일을 내일로 미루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불구하고 오늘 해야 될 순종을 내일로 미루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일이라는 단어가 그에게 너무나 좋은 핑계거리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신앙도 하나님 보시기에 성숙한 아름다운 신앙이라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이라고 일컫는 동안 나에게 말씀하셨다면요, 그 말씀은 오늘 지금 내가 순종해야 될 말씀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내가 내일로, 내일 순종하겠습니다 말한다면 그 사람의 신앙은 오늘의 신앙이 아니라 내일의 신앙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오늘이라고 일컫는 동안에 우리가 피차 권면하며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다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이요, 오늘 충성스럽게 주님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과거에 충성스러운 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고 내일 충성스럽게 살려고 마-, 말씀하지 마시고 오늘 지금 이 순간 충성스럽게 살아간다면 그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능력이 있는 줄로 저는 믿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승리하지 못하면 내일도 승리하지 못합니다. 그 말이 맞는 말인 거예요. 오늘 내가 충성스럽게 살지 못하는데 내일 충성스럽게 살아갈 수 있을까? 제가 이제 옛날이죠. 옛날에 그 파트 전도사님 할 때 이렇게 고등학교 맡아서 했거든. 고등부 학생을 맡아서 했는데 시험 기간이 되면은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이번 시험 기간에만 봐주세요, 전도사님. 이제 자기 자녀가 오늘 교회 못, 못 온다는 거예요. 오늘, 오늘 이번 시험만 봐주세요. 이번 중간고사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마음을 제가 왜 모르겠습니까? 너무너무 중요한데, 너무너무 중요한데. 근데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앞으로 시험 볼 일이 없겠습니까? 앞으로 이, 이 시험이 마지막 시험이겠습니까? 이거 너무너무 힘든 일이 맞는데, 너무너무 힘든 일이 맞는데 생각해 보세요, 어머니. 이것보다 더 힘든 일이 앞으로 더 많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지금 이만큼 살아오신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고등학교 때 시험 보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일이고 가장 힘든 일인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살다 보면 그것보다 큰 일이 더 많습니다. 어려운 일 더 많습니다. 그럼 그때마다 쉴 거예요. 그때마다 뭐 신앙을 미룰 거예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얘기하면서 같이 씨름했어요. 같이 기도했어요. 그랬던 이야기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너무너무 힘든데요. 오늘 승리하지 못하면 내일은 더 힘든 일이 찾아옵니다. 그럼 내일도 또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내일을 승리하는 비결이 무엇인가? 오늘 내게 말씀하신 것에 승리하면, 순종하면, 충성하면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로 저는 믿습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게 하시던 것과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오늘 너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든. 여러분, 혹시 오늘 살아가면서 갑자기 내 마음속에 내가 누군가에게 전화해야겠다 생각이 들리, 들, 들면 오늘 전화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지 몰라요. 오늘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오늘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 오늘 그런 마음을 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신앙인의 모습인 것만 같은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삶과 우리의 삶을 조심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에 맡겨드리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믿음의 생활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하나님을 경노하게 하지 않는 신앙인이 지혜로운 신앙이라고 하는 겁니다. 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십육 절 말씀 시작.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듣고 경노하게 하던 자가 누구냐? 오늘 본문에서 특별한 단어 하나를 뽑자면 경노라고 하는 단어일 것입니다. 경노라고 하는 것은 화를 돋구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 앞에 반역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경노하게 했다. 말씀을 대하면서 제 속에 든 생각이, 아, 내가 하나님을 속상하게 하지 말아야겠다. 더 나아가면 오늘 말씀처럼 이야기하는 것이 참 두려운 말씀인데 내가 하나님을 경노하게 하지 않아야겠다. 하나님 노하시면 안 될 텐데. 광야 사십 년의 삶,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사십 년 동안의 삶이 우리에게 보여준 것이 무엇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경노하게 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백성이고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은 백성임에 틀림이 없는데 왜 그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경노하게 했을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복을 누린 백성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흥미롭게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마음을 어느 민족보다 더 아프게 속상하게 하나님의 경노하게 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은혜를 받은 민족인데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가슴 아픈 일인 거죠. 경노하게 했다. 이와 비슷한 단어가 십칠 절에 또 한번 등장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누구 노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십칠 절의 말씀을 잘 살펴보게 되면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을 노하게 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이, 지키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노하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너무나 대조적인 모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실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결국에는 경노하게 했다는 거죠. 하나님은 매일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채우셨지만 결국 그들이 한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을 노하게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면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혹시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진 않는가? 하나님을 노하게 하진 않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자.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정말 서로 붙잡고 이렇게 권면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마십시다. 우리가 늘 우리 옆에 있는 성도들에게 좋은 말만 해주고 칭찬만 해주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 가운데 이런 권면의 말씀도 저는 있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지 말자. 하나님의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지 말자. 너 그렇게 살면 성령님 근심하실 거야. 너 오늘 교회에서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근심하실 거야. 우리의 마음속에 이런 권면의 말이 있었으면 좋겠는 거야. 우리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지 말자. 여러분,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교훈을 던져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자칫 잘못하게 되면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는 삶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근심시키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근심거리가 되는 자녀이지는 않습니까? 오늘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근심거리, 하나님의 마음을 근심케 하고 경노케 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노하게 하지 않고 근심하게, 성령님을 근심하지 않게 하고 살아갈 수 있을까? 그 해답이 십팔 절에 나옵니다. 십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여기 순종이란 단어에 동그라미를 치시고 우리가 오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근심하지 않고 성령님을 근심하지 않게 하는 방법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너무나 중요한 힌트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순종이란 단어는 어디에서부터 말미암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단어에서 말미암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서부터 순종이 시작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올 때 무엇이라고 고백하겠습니까? 내가 듣겠나이다. 내가 여기 있사오니 말씀하십시오. 내가 듣겠나이다. 이게 순종하는 자의 전형적인 모습이고 순종이라는 단어가 만들어지게 된 배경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 선지자는요, 엘리 제사장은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왜 듣지 못했습니까? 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듣지 못했던 거예요. 반면에 어린 사무엘에게는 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마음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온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제 신앙 상담을 해보잖아요. 영적 지도를 해보잖아요. 하나님, 목사님, 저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지 않습니다. 이런 분들이 종종 있, 있죠. 근데 그분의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보게 되면은 공통점이 있는데 그거 무엇인가 하면은 자기의 소리가 너무 큰 거예요. 자기의 주장이 너무나 크고 자기가 원하는 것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리가 그에게 들려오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지 않는 겁니다. 제가 이야기해 줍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지 않아요? 네, 목사님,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정말 듣고는 싶어요. 정말 마음 깊숙한 곳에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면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아무 말씀 못하는 거예요. 집사님이 원하는 거 말고 집사님이 원하지 않는 것을 말씀하셨을 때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묻는다면 아무 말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듣고 싶은 음성만 들으려고 하니까, 내가 원하는 음성만 들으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들려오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닫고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순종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엇이라 말씀하셨든지 내가 들리면 그것에 순종하겠습니다. 이것이 신앙인의 모습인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성령님을 근심하지 않게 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순종하며 살아가면 성령님을 근심하지 않게 하는 거예요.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듣겠습니다. 이 순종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근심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의 음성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어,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빛의교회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합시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이제 삼 장 후반부에 와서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신앙생활 처음 붙잡은 것을 마지막까지 견고히 붙잡을 수 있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 오늘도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우리 하나님의 은혜 이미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 내가 처음 붙잡았던 그 신앙을 마지막까지 견고하게 붙잡을 줄 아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인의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요, 여러분 어려운 일도 만나고 속상한 일도 만나고 내 마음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도 만나지만 여러분 그때그때마다 쉽게 무너지고 포기하고 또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내가 마음이 힘들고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을 만나도 처음 붙잡은 그 신앙을 마지막까지 견고하게 붙잡고 여러분의 신앙을 지켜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신앙을 끝까지 지켜나갈 수 있을까? 첫 번째, 삼가 조심할 줄 아는 신앙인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제 말씀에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것도 너무나 중요한 신앙의 길이지만 또 오늘 두 번째 우리에게 깨닫게 되는 것은요, 삼가 조심하십시오. 오늘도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늘 깨어있어서 우리의 삶에 어떠한 일을 만나도 삼가 조심하며 오늘이라고 하는 날 동안 여러분의 삶을 감당해낼 줄 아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정말 오늘 승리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내일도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의 신앙은요, 하나님을 경노하게 하는, 하나님을 노하게 하는 신앙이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령을 근심케 하는 자가 되지 마십시오. 오늘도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은요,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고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하게 붙잡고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삼가 조심해야 될 것을 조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오늘 것을 내일로 미루지 아니하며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